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지금 달빛 조각사가 여러가지 이유로 여러분들에게 불편함을 안겨주고 있는데, 지금 달빛조각사 피디 김민수님께서 이렇게 입장을 밝히셨습니다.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달빛 조각사의 피디 김민수입니다. 어, 버그로 인해 좋지 않은 플레이 경험을 드리게 돼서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지금까지 상황 중 가장 큰 이슈라고 생각되는 선점 닉네임 오류, 접속 장애, 비정상 종료된 후 재접속 시 발생하는 문제, 몬스터 스폰이 안되는 문제에 대해 항목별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닉네임 오류. 어, 결과적으로 이게 문제가 생겼고 긴급하게 조치를 했으나 이미 선점을 뺏긴 사람이 있다라는 거. 어, 그런데 이거는 조치가 아니라 보상으로밖에 대답을 할 수가 없다라는 점을 말하고 있어요. 이미 그거 모르고 아이디를 만드신 분들은 빼앗은 게 아니라 그냥 만드는데 내 아이디가 변경이 되거나 이렇게 돼버리면 그분들도 황당하기 때문에 어, 보상 지급을 계획을 하고 있다고 하네요. 접속 장애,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죠. 사전 예약 서버와 닉네임 선점, 사전 다운로드까지 정말 많은 관심과 사랑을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기대하신 만큼 원활한 환경을 제공드리지 못한 점 사과드립니다. 가장 좋은 서버 장비 준비와 서버 최적화를 통해 서버당 플레이할 수 있는 유저 수를 충분히 많이 확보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넘치는 관심으로 인해 서버당 수용 인원을 훨씬 넘어선 서버가 다수 발생하였습니다. 그래서 서버당 쾌적한 플레이를 위해 부득이하게 캐릭터 생성 제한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던 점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거는 사전에 선점을 했어도 캐릭터를 만들지 않으면 그분들이 어, 이제 결과적으로 그 아이디가 없어진 경우도 있더라고요. 이 제한은 플레이 자체의 원활함을 위해 현재도 진행 중이며 많은 대기열로 인해 불편을 느끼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관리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로그인 서버 또한 가장 좋은 장비로 준비를 하였으나 많은 모험가님들의 접속으로 인해 로그인 시간이 지연이 되면서 불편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거는 근데 사실 좀 변명에 가깝죠. 왜냐하면 사전 예약자라는 게 괜히 있는 게 아닌데 그걸 예상을 하지 못하고 초반에 그런 과다한 관심 잠시 버틴 다음에 실질적인 유저가 남았을 때 어, 서버비를 아끼겠다는 생각인데, 이건 모든 모바일 게임이 지금 겪고 있는 좀 잘못된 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초반에 유저들을 잡지 못하면 후반에 유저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추가로 들어오기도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서버 문제에 있어서는 좀 단단히 준비를 해야 됩니다. 비정상 종료된 재접속 시 발생하는 문제. 어, 비정상 접속 후에 재접속 시 간헐적으로 캐릭터 경험치 손실이나 퀘스트 진행이 안되는 현상이 있습니다. 서버의 부하가 누적되면서 데이터 저장 시점의 차이가 발생하는 게 문제의 원인인 것으로 파악이 되며 현재는 문제를 개선했다고 판단이 됩니다.
어, 이 관련해서 비정상적인 종료를 후에 경험치 손실, 퀘스트 진행도 그렇고 접속 자체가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이게 사람이 몰린 서버 같으면 그만큼 시간이 늦어지기도 하고, 시청자분께서 말씀을 해주신 의견 중에서는 내가 이렇게 어, 과금을 통해서 지금 경험치 버프 물약을 이렇게 샀는데 이 시간마저도 보상을 해줘야 되지 않나라는 의견도 있습니다. 어, 그만큼 이거는 단순하게 이렇게 끝나는 문제가 아니라 여기서 파생되는 문제들이 많거든요. 비정상적으로 종료된 다음에 이제 퀘스트 문제도 있고, 몬스터 스폰이 안 되는 문제, 어, 각 필드에는 해당 지역의 캐릭터 수에 따라 몬스터 리젠 속도, 개체 수를 조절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는 많은 몬스터의 스폰으로 인해 캐릭터가 의도치 않게 사망하는 불편을 줄 수가 있어 안전장치로 지역별 난이도에 맞춰 최대 몬스터 생성 수량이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 기능 오류로 인해 시간이 지날수록 몬스터 스폰 개체 수가 줄어들게 된 것으로 원인이 분석이 되어 현재 수정 중에 있습니다. 이게 채널 관련해서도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채널을 계속 변동을 시켜서 우리가 몬스터를 찾아야 되는 이 시점에서 채널을 좀 우리가 선정을 할 수 있게, 지금은 캐릭터 선택을 통해서 랜덤하게 채널이 변경되는 거를 노릴 수밖에 없거든요. 이 문제는 버그 픽스 중에 있으며 당장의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해 몬스터의 스폰 제한 개체수와 생성 속도를 조절해서 플레이 불편함이 없도록 임시 조치를 하였습니다. 네, 요렇게 되어서 어, 제가 지금 잠시 밥을 먹고 있는 와중에 사냥을 돌려놨는데 어, 지금 몬스터 개체가 조금 늘어난 상태라서 죽어버리더라고요. 네, 그렇게 어느 정도 좀 해소가 빨리 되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또 퀘스트를 진행하는데 특히나 초반에, 초반 지역의 몬스터 개체 그리고 메인 퀘스트에 관련된 몬스터 개체 수는 좀 특히나 많이 줘야 되는 게 뭐냐면, 이게 근거리 같은 경우에는 현재 자동 플레이에 남이 때리는 걸 때리게 하는 플레이도 없을 뿐더러 남이 때리면 그냥 안 때려버립니다. 그냥 자동적으로 매너 모드가 되어버려요. 그런 상황에서 원딜이 때리게 되면 근딜이 아예 퀘스트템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궁수나 마법사가 때리면 때리지를 자체를 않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있기 때문에 좀 더 많은 몬스터 개체수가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토끼를 잡다가 게임을 접는 게 말이 됩니까? 기획적인 허점의 악용! 기획적인 허점을 악용하는 사례에 대비해서 꼼꼼히 검토했음에도 불구하고 abusing하는 사례가 발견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모르고 사람들이 할 수도 있어요. 음식 같은 경우에는 만들고 어, 이거 필요 없어서 팔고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런 거 가지고 이제 트그리를 잡는 게 아니라 아마도 abusing이라는 거는 많은 계정을 통해서 그렇게 번 재화를 한 계정으로 몰아버리게 되면 게임에 미치는 영향이 아주 커질 수 있잖아요. 그리고 그러니까 유저들은 솔직히 몰라요. 기획적으로 이렇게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그냥 멍하니 하는 경우도 좀 많습니다. 특히나 이번에 어 요거가 문제가 되었었거든요. 상점에서 성장. 이 두루미를 하는데 저 역시도 이게 효율이 좀 좋다고 생각을 해서 성장을 조금 앞당기기 위해서 구매를 했는데, 요거를 하고 캐릭터 그 몬스터가 없어서 이 전에 문제들, 이 전에 문제들 때문에 몬스터가 스폰이 안 되니까 캐릭터 선택을 통해 가지고 이제 채널을 바꾸려고 하면 클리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남아 있어요. 그거를 계속적으로 반복을 할 수도 있는데 사람들이 이게 깨졌나 안 깨졌나 무의식적으로 누를 수도 있는 거거든요. 뭐 그게 한두 번이면 괜찮겠지만 뭐 열 번, 수십 번 이렇게 되면 당연히 경험치를 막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주니까 당연히 문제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유저만 탓할 것이 아니라 게임사가 일 차적으로 잘못이 있는 거예요. 그렇게 되어 있지 않으면 사람들이 멍하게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를 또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abusing을 악용한 유저들에 대해 대해서는 운영 정책에 따라 강경하게 조치를 취할 예정이며 철저하게 조사를 해서 최대한 공정하게 플레이를 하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만 조사하는 게 아니라 렙다 되신 분들, 골드 없어지신 분들, 경험치 날라가신 분들 꼭 철저하게 어, 조사를 좀 공정하게 해주면 좋겠습니다. 어, abusing 제재는 다량의 로그를 조사가 필요하여 적잖은 시간이 소요가 됩니다. 어, 최대한 빠르게 조사해서 별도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저 역시 유저의 한 사람이기에 많은 모험가분들의 불편함에 공감하고 게임 개발을 총괄하는 피디로서 마음 깊이 진심으로 반성하고 사과드립니다. 무엇보다 최우선적으로 안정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저를 비롯한 개발팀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며 불편한 요소를 하나하나 꼼꼼하게 챙겨서 더욱 나가는 달빛 조각사를 만들어 나가는 과정을 지켜봐 주시고 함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으로 반성보다는 조치가 먼저라는 생각이 이제서야 말씀드리게 된 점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머리 숙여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라고 되어 있어요. <laughs> 아, 근데 댓글이 지랄한다! 아, 네, 요렇게 말을 하네요. 나비가 사라지는 문제, 메인캐가 사라지는 문제, 메인캐 아예 진행이 안 됩니다. 어, 그때 말씀하신 거로는 골렘 어, 소환을 하고 살리는 그런 게 있었는데 살아도 이제 대답을 안 하는 그런 상황도 있다고 하고요. 어, 메인캐가 없다고 무직이라고, 네. <laughs> 거기다가 지금 무직인 상태에서 다른 직업으로 가게 되면 명중에 대해서 차이가 발생을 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그것도 버그로 할 건지 아니면 어, 기획적인 허점인지 하여튼 그런 것들은 개발사들이 잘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악용하는 유저들을 좀 잘 잡으면 좋겠고요. 요렇게 어, 개발자의 입장이 표명이 된 상태입니다.